입시 얘기 간단히 해볼게요. 자, 정시가 사십 퍼센트 이상인 대학을 우리가 열여섯 개 대학을 인기 대학이라고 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뭘 보다 보니까 뭐 고교 자퇴가 뭐 이미 뭐 러쉬가 시작됐다. 그래서 일 점 팔 퍼센트가 지금 자퇴를 한다. 또 강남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이상 예, 학생들이 자퇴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전 자퇴는 중요하지 않다. 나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여기 잠깐 볼게요. 학생부 교과 전형, 내신으로 선발하는 전형이죠. 자, 이걸 숫자로 본다 이거예요. 이걸 숫자로. 그래서 현재는 일에서 구 등급이니까 아, 이 등급 정도만 돼도 그래도 조금 뭐 나쁘진 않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고교학점제가 되면 뭐다? 아, 일 등급이 되지 않으면 상위 십 퍼센트 안에도 못 들면 이제는 힘든 거죠. 어쨌든 얘네는 분리할 수밖에 없죠. 예, 얘는 분류할 수밖에 없어요. 자, 전국의 고등학교가 뭐 천, 뭐 오백 개에서 이천 개 사이니까 일단 상위권 대학 가려니까 어때요? 올 일 등급 되는 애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까 내신 말고 다른 걸로 학생을 뽑아야 되는 겁니다. 자, 면접 볼까요? 면접을 어떻게 다 보냐고. 그 많은 학생들을 면접을 어떻게 다 보냐고. 그러니까 뭔가 서류 단계에서 면접 가기 전에 뭔가를 커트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커트하죠? 제일 쉬운 건 수능 최저를 집어넣는 거죠. 예, 기본적으로 뭐 이합 얼마를 맞아라 등등 이런 거. 근데 최근 들어서 작년, 올해 이렇게 세특을 반영하는 대학이 들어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늘어나죠? 왜 늘어나죠? 늘어나는 이유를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내신으로만 뽑는 거잖아요. 내신으로. 물론 이 세특이 없었다고 치면 뭐 수능 최저가 됐든 뭐 내신이 됐든 면접이 됐든 이걸 통해서 학생을 뽑아놨더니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경영학과 가고 싶었던 애가 아, 경영학과 못 갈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그러면 일어, 일어 일문학과를 지원을 하자. 그래놓고 붙어놓고 반수를 하든지 성공하면 자퇴라든지 이런 일이 생긴다 이거예요. 대학 입장에서. 상위권 대학일수록 열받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세특에 얘가 경영학과 가려고 하는 앤지 일본어학과 가려고 하는 앤지가 써 있을 거 아니에요? 왜? 얘네들은 다 학생부 종합을 준비하니까. 그래서 세특을 봐가지고 뭐야, 얘 경영이라고 돼 있는데 왜 일어를 지원한 거야? 떨어뜨려. 얘 어차피 합격에도 안 오거나 또는 오더라도 반수할 것 같아. 이렇게 빼버리겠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는 수능 최저뿐이 아니라 세특도 관리가 되어야 학생부 교과 전형이 된다는 거예요. 고교학점제에서는. 그래서 입시 내비는 수능 최저를 세특을 준비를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당연히 내신을 가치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과목 들었냐, 평균이 얼마냐, 성취도별 분포 비율. 이게 원래 표준 편차였는데 이게 이렇게 바뀐 거잖아요. 그래서 어, 특목고인지 자사고인지 알 수 있는 어떤 학교가 우수한지 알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게 잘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일반 지역의 일반고에 상위권 학생도 유리하다는 말씀입니다. 얘가 일반고에서 올 일 등급이에요. 그럼 얘가 특목 자사고나 교육특구에 이 등급, 올 이 등급 애가 있다. 또는 삼 등급이랑 이 등급이랑 섞여서 이 점 오 등급 되는 애가 있다. 이런 데에 얘랑 얘랑 누가 더 유리할 거냐? 그건 모르지만 얘가 더 이상 불리하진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리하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얘네가. 그래서 생기부에는 가장 중요한 게 세특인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교과 전형의 세특과 학생부 종합의 세특. 그래서 이제는 세특도 어느 정도 관리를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관리하기 힘들겠지만 입시 내비에는 쉽게 관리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일단 논술은 넘어갈게요. 자, 수능으로 가는 정시, 내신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서울대 또는 뭐 고려대 이런 데를 생각한다면 이제 정시에서 어, 서울대, 고려대는 반영이 되고 있죠. 예, 그래서 서울대랑 현재 고려대는 반영하는 방법이 좀 다른데요. 자, 어떻게 다른가 좀 잠깐 볼게요. 서울대는요, 수능하고 이 교과평가를 이렇게 섞어서 보고 있는데 이 교과평가가요, 예, 사십 점 만점, 이십 점 만점인데 실제로 기본 점수가 많아요. 그래서 십 점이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사십 점일 때는. 자, 이십 점일 때는 오 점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십 점을 줄 거냐, 팔 점을 줄 거냐, 오 점을 줄 거냐, 사 점을 줄 거냐를 뭘로 결정하냐? 이렇게 결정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얘가 무슨 과목 들었냐? 그게 저번에 들었던 과목에 이어서 듣는 게 맞냐? 또 얘가 지원하는 학과랑 맞냐? 이렇게 정성평가를 한다라는 거예요. 얘가 어, 몇 등급이야? 또는 A에서 E 뭐야? 이렇게도 보겠지만 그 과목의 수준이 어때? 예, 평균과 표준 편차 또는 성취도별 분포 비율 이런 걸 본다라는 것은 얘네 학교의 우수성 같은 거를 본다는 얘기인데 결국 정성평가고요. 결정적으로 세특을 본다는 거예요. 자, 이게, 이게 바로 서울대입니다. 고려대는 어떻게 하냐? 예, 이렇게 아직은 하지 않고 그냥 내신 성적을 정량평가에서 보는 것으로 고려대는 하고 있어요. 예. 그런데 언제 이렇게 서울대처럼 이렇게 정성평가하는 게 들어갈지는 모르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수능 이야기까지 좀 해볼게요. 다 결정이 났는데요. 한 개가 결정이 안 났어요. 그게 뭐냐? 예, 이 심화수학 이야기입니다. 자, 국어 같은 경우에 선택 과목이 없어진다. 뭐 그런 거. 수학도 선택 과목이 없어진다. 그래서 이 대수가 수학 원이고요. 미적분 원이 수학 이입니다. 그리고 확통이 이 확통입니다. 그러니까 새로 바뀌는 고교학점제에서의 수학은 현재 애들, 인문계열, 즉 우리가 문과라고 하는 얘네들 수학입니다. 예, 그러니까 자연계열 수학이 없어진 거죠. 그 자연계열 수학의 이 미적분과 기하를 이름을 미적분 이와 기하로 이렇게 해서 그걸 심화 수학으로 따로 하나를 만들어서 이거를 예, 선택 과목처럼 제이외국어 한문처럼 그냥 여기다가 만들어 놓고 대학이 이거를 반영을 하든 또는 가산점을 주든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할까? 아니면 아예 심화수학이라는 건 수능에서 빼버리고 그냥 빼버리고 어, 그렇게 할까? 이 두 개 중에 결정이 아직 안 난 건데요. 어, 공대라든지 또는 수학을 책임지고 있는 단체에서는 야, 이걸 <laughs> 수능에서 빼면 애들이 공부를 아예 안 하니까 일단 넣어줘. 그 대신에 필수 과목에 하지 말고 선택 과목 정도로 놓아가지고 대학에서 필요한 경우에 반영하는 식으로 하는 게 어때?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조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끝나고 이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결국 고등학교 내신은 일, 이 등급 경쟁이죠. 그래서 내신에서도 상위 십 퍼센트까지 일 등급을 줘야 되니까 예, 모의고사 형태 문제가 내신에 나올 수밖에 없어서 모의고사를 공부해야만 내신의 상위권이 되는 겁니다. 결국 모의고사는 수능 때문에 공부하는 게 아니고요. 내신 때문에 모의고사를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덤이 생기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수능으로 많이 뽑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자, 이 정원이 몇 명이든지 간에 그냥 백 명을 뽑는다고 가정해 보면 수능으로 사십 명을 뽑는데 내신으로는 열 명 뽑는다는 얘기고 논술로 열 명 뽑는다는 얘기고 종합전형으로 한 삼십 명, 많아야 서른다섯 명 정도 뽑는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수능을 공부하는 것이 내신 성적 관리에도 좋고 또 내신 성적을 관리하다 보면 종합에도 좋고 또 수능에도 좋고 그래서 이제는 어, 수능을 준비하는 게 유리하다. 이제 이런 말씀. 또 경쟁률 자체가 정시는 굉장히 낮기 때문에 예, 전략적으로 어, 정시를 선택하는 지역이 있죠. 그런데 고교 학점제가 되면 올 일 등급이 되지 않으면 올 일 등급이 되지 않으면 내신으로 좋은 성적이 아니다라고 이제 되기 때문에 그러면 정시로 가는 게 어때? 이런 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수능 모의고사를 위해서 이 모의고사를 오 년치 공부하는 것처럼 입시 내비는 중학교 일, 이, 삼, 즉 중일용, 중이용, 중삼용 모의고사를 일 년에 네 번 저희가 제공함으로 해서 어, 학생들이 모의고사를 훈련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고등학교 일 학년 삼월 모의고사가 결국 중삼 수준이니까 이 모의고사부터 잘 보면 예, 뭔가 모의고사에 대한 자신감이 잘 생겨나는 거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